양배추를 달팽이가 다 갉아 먹어가지고 지금 양배추 밭에 달팽이 잡으러 가요. 아, 이 너무 심하게 잡아먹었어요. 이봐요. 양배추 완전히 그냥 아작을 내놨어요. 아작을. 이, 이 달팽이가 안 보이는데? 뭐가 이렇게 아작을 냈지? 어? 왜 이렇게 달팽이가 안 보이지? 이거는 잘 컸네. 이 뭐가 이렇게 아작을 냈지? 달팽이는 보이도 안 하는데? 이 뭐지 이거는? 달팽이 아니면 이렇게 아작을 내지는 못할 텐데. 이상하다. 달팽이가 안 보여. 어, 있다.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잡았다. 한 마리. 이 새끼. 어, 여기도 있네. 여기 있네 또. 두 마리. 이것들이, 이것들이. 이 달팽이 이것들이. 이봐, 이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아이고, 아이고, 한 마리 들어가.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이쪽으로 다 옮겨왔네, 얘들이. 양배추에서 이쪽으로 다 옮겼어. 아홉 마리. 양배추에 있는 줄 알았더만, 이제 양배추는 인기가 떨어지고, 열 마리, 열한 마리. 그러니까 이 양배추는 여기 있거든요. 양배추 여기 있는데 바로 건너편 밭에 달팽이가 다 왔네. 양상추 밭에 왔네. 와, 얘 또 열 마리. 아, 그래서 이제 거기는 없구나. 아하, 얘들이 이쪽으로 다 옮겨왔구나. 그래서 양배추한테 달팽이가 없고, 여기는 이제 이만큼 갉아먹고 얘들이 다 이 양상추 밭으로 옮겼구나. 하하, 잘 잡았네 오늘. 이거 이만큼이나 잡았어. 어, 여기 또 있다. 파에도 있네. 파에도. 삼동 파에도 있어.
하하, 이 신기한 걸 오늘 알았네. 그래서 양배추 쪽에는 없었구나. 하하, 신기한 걸 알았어. 음. 밤에도 일하는 농부. 밤에도 잡초 뽑는 농부. 이봐, 이봐, 이봐. 이거 한 마리, 열무 두 마리, 세 마리, 네, 이봐, 이봐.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열하나, 열두 마리, 열세 마리, 열네 마리. 예, 들어가. 나오지 마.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이봐. 서른하나, 서른둘. 이거는 완전 초토하다, 이. 셋, 서른넷, 서른다섯, 어이, 어디, 어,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완전 이가 서른아홉, 마흔, 어, 빼졌다. 잡아야 돼. 여기 있네. 어, 마흔하나, 잡초, 마흔둘, 마흔셋, 어, 마흔넷, 마흔다섯. 아, 이러니 되겠냐고. 야, 여기 또 마흔여섯, 마흔일곱. 이러니 농사가 되게. 마흔여덟. 얘들이 마흔아홉, 쉰, 쉰 하나, 쉰 둘, 이봐, 이봐, 쉰 셋, 쉰 넷, 이고 저기 또 있네. 이봐, 쉰 다섯, 이봐, 이봐, 이봐. 저기 나오네, 이봐. 이게 인자 양배추이 아니고 저 양상추하고 무 있지, 열무 그쪽으로 다 옮겼어. 어, 어. 이봐, 이봐.
어, 아우, 징그러.
어우, 징그러. 와. 이제 배추밭에 또 잡으러 갑니다. 와, 진짜. 달팽이 이거 안 잡으시. 이쪽에 양상추 가운데. 여기 배추밭. 이봐, 이봐. 배추밭 또 난리나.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열 마리, 열한 마리, 열두 마리, 열세 마리, 열네 마리, 열다섯 마리, 열여섯 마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이봐, 이봐, 이봐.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 칠십, 칠십하나, 칠십둘, 칠십셋, 칠십넷, 칠십다섯, 칠십여섯, 칠십일곱, 칠십여덟, 칠십아홉. 이러니 배추가 남아나냐고요. 예, 팔십, 팔십하나, 어, 이건 팔십둘, 팔십셋, 팔십넷. 진짜 양배추는 많이 커버리니까, 양배추 이거는 커피 마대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많은 달팽이들이 배추를 갉아먹고 있었어요. 와, 진짜 배추가 견뎌내겠습니까? 와, 양배추, 배추 진짜 다 갉아먹었어요.